최근 김현지 대통령실 제일 부속실장이 국정감사 증인 출석 여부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민주당은 타당한 이유가 없다면 출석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히며 갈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는 이십구 일 열릴 국회 운영위원회에서 김 실장의 증인 채택 문제를 논의할 예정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지시로 특별감찰관 임명 추진과 관련하여 후속 조치도 여전히 미비한 상황입니다. 민주당은 김 실장이 국회에 출석해야 할 타당한 이유가 없으면 출석을 요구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은 이를 반발하며 김 실장이 고위직에 있는 만큼 출석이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논란은 단순히 한 사람의 출석 문제가 아닙니다. 여야 간의 힘겨루기가 계속되며 국정 전반에 대한 신뢰와 투명성을 저해할 수 있는 중요한 사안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김 실장이 특정 세력과 연관되어 있고 이 대통령의 형사사건과 연결될 수 있는 정황이 있다고 주장하며 파상 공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정치적 갈등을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김현지 실장의 국감 출석 여부는 정치적 상황의 척도가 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정치적 공방을 넘어서 사회 전반에 걸쳐 권력의 감시와 투명성을 요구하는 중요한 이슈입니다. 결국 오는 이십구 일 국회 운영위원회에서는 김 실장의 출석 여부가 결정될 예정입니다. 이 결정은 여야 간의 관계 그리고 국민의 신뢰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이번 사안을 통해 우리는 정치권의 복잡한 관계를 이해하고 권력의 투명성을 요구하는 목소리를 잃지 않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중요합니다. 특별감찰관 임명 문제도 여전히 표류 중인데요. 이는 이재명 대통령의 의지가 중요하다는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여권 내에서의 입장 표명이 미비한 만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 여야 간의 공방은 계속될 것으로 보이며 이로 인해 정부의 부동산 대책 등 다양한 사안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정치의 흐름을 지켜보는 것이 중요합니다.